와, 여기 나무 다 쳐버렸네. <laughs> 우와, 어떡하냐, 이거. 아, 좀 너무한다.
저기 보여?
예?
저쪽에 나무, 나무 있고 하얗게 있잖아.
예.
꼭 저기 같다, 스키장.
아, 저, 저 길, 길이야, 지금. 절로 올라올 거 내가 아까.
저게 길이라고 저렇게 넓은데?
이렇게 길이잖아, 이렇게.
아니, 가로지른 거 말고 저기 너머로 불빛 있는데
예. 아, 저기, 거기 골프장이잖아요.
너무 예쁘지 않아?
<laughs> 골프장 필드잖아요. 강남 삼백. 강남 삼백. 예. 예.
아, 이거
예?
가서.
바로 여기잖아. 그러니까 아까 끌고 다닌데 거의 탔거든.
아, 좋다.
물 한잔 하시죠.
와, 아무도 안 왔어.
아무도 안 오지.
우와.
눈이 건조해서 뭉치진 않는다.
아, 좋다, 좋다.